그림이 잘 안 보이시면 클릭해서 보세요. 이 삼각형 말입니다. 분명히 삼각형이었는데 사실 몇 글자인지도 기억이 안 나네요. 기억이 안 나네요. 수학자 이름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피타고라스의 삼각형이라는데 제 기억으론 피타고라스는 분명 아니었습니다. 이 삼각형 이름이 뭔지 궁금합니다. 내공 이십오 겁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건가요? 시어핀스키 삼각형의 그림은 시어핀스키 삼각형 또는 시어핀스키 캐스킷이라 불리는 프랙탈을 나타낸 그림이다. 천구백십칠 년경 이것을 제시한 폴란드의 수학자 바츨라프 시어핀스키의 이름을 딴 것이다. 시어핀스키 삼각형은 불규칙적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규칙적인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다. 일. 색칠되어져 있는 임의의 정삼각형에서 시작하자. 이. 주어진 삼각형의 변의 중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을 그려 합동인 네 개의 작은 정삼각형을 만든다. 삼. 가운데 있는 작은 정삼각형을 제거하여 세 개의 정삼각형만 남긴다. 이때 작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처음 삼각형의 일, 이이고 넓이는 일, 사이다. 사. 남아있는 세 개의 색칠되어진 정삼각형들에서 위의 과정을 반복하여 시행한다. 오. 이런 과정을 무한히 되풀이하면 평면상의 점들의 집합이 나타나는데 이것이 시에르핀스키 삼각형이다. 각 단계별로 생기는 삼각형의 수를 살펴보면 영 단계에서 한 개, 일 단계에서 세 개, 이 단계에서 아홉 개가 남는다. 다음 삼 단계에서 스물일곱 개의 작은 삼각형이 생기고 사 단계에서 여든한 개가 생긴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엔 단계에서는 삼 엔 개의 작은 삼각형들이 남는 것을 알 수 있다. 또 엔 단계 후에 생기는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처음에 주어진 변의 길이에 정확히 일, 이 엔이다. 출처 퍼센트 칠이비에이디에이 지 이십오 시어프인스키 시어 트라이앵글 에이치티엠. 이러한 방법으로 반복 과정을 계속하면 삼각형체와 같은 작은 구멍 투성이 그림이 나타난다. 반복 과정의 단계 수가 증가함에 따라 처음 삼각형에 남는 넓이는 점차 영에 접근하는 것은 학습활동에서 볼 수 있다. 반복 과정을 무한히 되풀이하여 마지막으로 만들어진 결과를 시어핀스키 삼각형이라 한다.
천구백십칠 년경에 이 도형을 만든 폴란드의 수학자 와클로 시어핀스키의 이름을 딴 것이다. 시어핀스키 삼각형의 특징은 엄밀한 자기 닮음이다. 완성된 시어핀스키 삼각형은 위에 한 개, 아래에 두 개인 세 개의 작은 삼각형 부분으로 분해할 수 있다. 각 부분은 원래 전체 모습과 똑같은 복제이며 각 부분을 다시 세 개의 더 작은 삼각형으로 분해할 수 있고 이때의 더 작은 삼각형도 원래 모습과 자기 닮은 도형이라 한다. 자기 닮음의 성질을 알아보기 위해 무한 단계 도형에서 유한 단계의 근사치들을 다룰 필요가 있다. 상자 자기 닮음의 방법을 사용하여 유한 단계의 도형을 다양한 크기의 격자로 측정한다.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자기 닮음인 도형이라면 그 생성 과정 유한 단계의 도형에 대해서 더 세밀한 격자를 사용해도 측정한 상자 수가 차이가 나지 않는 단계가 있다 는 점이다. 다른 관점에서 살펴본다면 투명한 정사각형 격자나 칸을 주어진 단계의 그림 위에 올려놓았다고 상상해보자. 그림의 일부분이라도 포함하는 칸이 있다. 면 색칠하고 색칠한 칸의 수를 센다. 적절하게 확대한 그림 위에 격자를 놓고 그림의 일부분이라도 포함하는 칸이 있다. 면 색칠하고 색칠한 칸의 수를 센다. 계속해서 다음 단계의 그림을 가지고 같은 과정을 되풀이한다. 자기 닮은 도형이면 사용한 격자의 크기에 관계없이 색칠한 칸수와 나타나는 패턴이 같은 단계가 있어야 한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